만나고 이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 절에 여기저기 구경했을 때부터 질문하고 싶어요. 아, 왜 청소로 안 하고, 청소 안 하는 것이 뭔지만 청소 아니고 새들이 주인들이 이 집 안에 살고 있는 처럼입니다. 그대로 이 베이컨이 이야기 말로 이 고무 만든 돈이 자기들이만 좀 평생 버는 돈 아니고 이 남편이 조산대대로 유산, 자기 조산대대로 유산 모두 자식도 없으니까 부모님들이 이 대한 이 뭐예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대한 선하고 공덕들이 쌓아가려고 생각해서 이렇게 젊을 때부터 크게 절이 지우고 있는데 지금 거사님이 쉬는 모습도 없어요. 머리도 길고 <laughs> 이렇게 살고 있어요. 희망대로 절이 되고 있는데 이 절 안에 개yan 정yan 해양 없으면 이것이 사사나 오래오래 머무서서 아닙니다. 맞아요, 틀렸어요. 그럼 사사나리 머무기 위한 뭐 필요합니까? 단속이 필요해요. 뭐 필요해요? 머리 단속해야 합니까? 감각 기관이 무엇입니까? 단속한 그래 이 방법에 우리မြန်မာ쪽에 마하시 수인 처 가며 좀 수인 선생님도 잘 이 이야기를 잘 가르쳐주고 보호해니 좀 이 선생님들이도 아래 선생님들이도 있기 때문에 잘 가르쳐주기 때문에 보기가 좋아요. 그러나 진짜 마음속에 욕심과 성님 일어나지 못하도록 단속하고 싶으면 그냥 보지 않고 듣지 않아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지 마세요라고 하려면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못해요. 그래서 우리 꽃산비다라고 나라에 나중에 완비들이가 부탁해서 <clears throat> 완공에 불법이 가르쳐주는 선생 한번 날마다 보내줘야 할 일이 있어요. <clears throat> 있어서 날마다 가르쳐주는 선생 보내줄 때 아난다 스님이 보내줬어요. 누구 보내줬어요? 아난다 스님 보내줬어요. 아난다 스님이 그때 무엇입니까? 소다원입니다. 소다원이면 욕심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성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난다 스님이 부처님 후이, 부처님 후 난다 스님, 난다 스님 후 세 번째 아난다 스님이 이 세상에 가장 보기 좋은 존재들입니다. 과거에로 가지고 가는 복이 있는 존재들이니까. 그래서 조금 이 우리나 완도 완비들이한테 걱정되는 것 같아. 그래서 <laughs> 아난다 스님한테 물어봐요. 아난다 스님, <clears throat> 너 이 스님이 지금 이 완비들이 쪽에 가려면 좀 이 완비들이에게 어떻게 생각하고 들어가요? 아, 동생처럼 어머니처럼 좀 이렇게 친척처럼 생각하고 가요. 항상 이 생각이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어. 할 수 없을 때 어떻게 봐요? 32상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더러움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기대만 네네네네 다라고 좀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더 이야기하면 무엇입니까? 무상이다, 고이다, 무아이다라고 관찰하라 라라고로 답이 주며 아난다 스님이 항상 아라함처럼 보이지 않아도 주의를 기울이고 보자라고 이야기 시작하며 생멸 생멸 지혜부터 위빠사나의 두 번째 지혜부터 갑자기 들어갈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소다원이니까. 소다원이 지혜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잊어버리고 있어도 정신물질이다라고 주의를 기울이며 정신물질이다라고 관찰할 수 있고 무상고 무아이다라고 관찰했을 때며 <clears throat> 생멸 생멸부터 멸멸멸멸 쉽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 이것이 무엇입니까? 감관 기관이 단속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단속하고 사는 방법으로 살 수 있으면로 뭐예요?
행복해요. 우리 원장님 감각기관이 매일 단속하고 사는 보살입니다. 제가 놀랐어요. 왜 그러냐면 저 한국 들어올 때부터 지금 이번에 제가 선택하고 사는 침대보다 큰 침대 위에 제가 찼어요. <laughs> 지금 제가 그래 한국에 들어올 때 차는 이 침대면 지금 값으로 이야기하면 <clears throat> 500만 가깝게 좀 될 수 있는 침대입니다. 지금 침대보다 크고. 그러나 지금 14년 후에 제가 보살님한테 이 이야기 했을 때로 이렇게 침대 있어? 라고 저한테 이야기하고 자기가 모르고 있으니까 자기 친구한테 물어봐요. 마트에 팔고 있는데 쉽게 우리 원장님이 마트로 한 번도 안 가고 있으니까 친구한테 물어봐요. 친구로 뭐예요? 우리 만에 회사한테 가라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회사한테 가서 어떻게 방법으로 하라, 이렇게 방법으로 하라라고 우리 이야기하고 다시 보살님이 가까운 집에 가까운 근처에 있는 마트에 우리가 그래 가봤어요. 그러면 보살님이 보고 할 수 없다 라고 이야기. 값이가 차이가 많아. <laughs> 할 수 없다. 저도 미안해서 이야기 안 했어요. 그러나 제가 칭찬했어요. 원장님이 세상에 모르고 살고 있다. 이거로 감각기관이 뭐입니까? 단속입니다. 보지 않고 단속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지 않고 단속하고 있는 것이 할 수 없이 볼 수 있을 때 단속하지 못해요. 맞아요? 틀렸어요? 보살가 할 수 없다. <laughs> 맞아요? 틀렸어요? 보살에. <laughs> 네. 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보지 않도록 단속하는 방법도 있고, 개유의 힘으로 단속하는 방법도 있고, 개유의 힘으로 단속하면 뭐가 남고 있어요? 잠재 성향 번뇌가 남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잠재 성향 번뇌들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가서 보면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laughs> 이것이 무엇입니까? 잠재 성향 번뇌입니다. 그래 자기한테 욕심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선택할 수 있습니까? 좋은 점들이만 생각하세요. 그러면 좋아하는 마음이 올라가면 내한테 욕심이 있다. 다시 싫어하는 마음으로 결정하세요.
뭐 나올 수 있습니까? 싫어하는 마음이 나오면 무엇입니까? 내한테 성님이 있다라고 알 수 있어요. 욕심이 나타날 때만 알아면 안 돼. 성님이 나타날 때만 알아면 안 돼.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보고 좋다. 대상이 차이가 없어. 아, 이거 때문에 내가 지금 코로나 걱정 없어. 고마워. 좋다. 그럼 욕심이 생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생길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없으면 안 되니까 집착까지 할 수 있어요. 다시 아, 이 마스크 때문에 싫어. 나 자연스럽게 살 수 있는데 뭐 나와요? 대상이 차이가 없어. 자기 마음속에 이렇게 제 성향 보내들이 있는지 없는지 언제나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나타날 때만 아, 있다라고 알아면 안 돼. 네, 다른 질문하고 싶으면 질문하십시오.
좋아하고 싫어하는 그것은 업의 결과입니까?
좋아하는 것들이 매일 생기는 것이 업의 결과 때문에 나타날 수 있어도 자기가 좋지 않도록 쓸 수도 있습니다. 집착 없이도 쓸 수 있습니다. 싫어하는 대상들이 업배로 나타나도 싫어하지 않고 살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미얀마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clears throat> 이번에 좀 시끄럽게 생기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평생 살았어요. 우리 고향이면 이렇게 시끄럽게 문제가 지금만 있는 거 아닙니다. 우리 지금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이 해치는 것이 특별하게 이야기하면 우리 고향에 5년, 4년 전부터 군인들이 여러 가지 들어와서 자이다 국민이다라고 생각 없이 해치고 마일까지 포기하고 시내까지 포기하고 <clears throat> 여기저기 절에 와서 살고 있는 좀 우리 신도들이 10만 4천 명 이상 있었어요. 5년 뭐예요?
전에.
5년 4년 전에 계속 매년마다 이렇게 날마다 하루에 3번 4번 우리 고향에 싸우하고 이렇게 있어요. 작년부터 1년 내내 우리 고향에 인터넷 꺼고 있어요. 그러나 할 수 없으니까. 할 수 없어서 <clears throat> 우리로 보사의 이야기를 가르쳐 줬어요. 우리 보사 자기 나라를 반 빼고 한 사람한테 줬어요. 저고 저 사람도 완됐어요. 우리 보사로 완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보사로 기뻐서 자기가 주고 싶어서 주니까 기뻐서 이 왕하고 함께 숲속에 놀고 있어요. 저 왕아 반만 만족하지 않습니다. 정부를 나라 정부를 찾고 싶어서 우리 보살이 찾고 있을 때 죽이려고 노력했어요. 그래 우리 보사 깼어요. 그래서 왜? 아, 나라 정부 받고 싶어서 주려고. 필요 없어. 주지 마세요. <clears throat> 나 목숨 자르고 무시하겠습니다. 가 주십시오. 그래만 가 주지 못해요. <clears throat> 누가 기뻐요?
보살이.
누가 기뻐요?
무시할 수 있어.
네, 저하고 기뻐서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르쳐 줘야 돼요. 저하고 기뻐서 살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다시 우리 <clears throat> 완비, 유명한 완비. 지금도 우리 만들레하고 사가인하고 가까운 근처에 오래된 이 저 하나 있어요. 오래된 도시입니다. 아마라부라라고 주지 안에 시내에 다라고 이름 이내 시내 안에 400년 500년 전에 생긴 절 하나 있어요. 이 절이 부시해니 완비 어니나 <clears throat> 자기가 자기 남편 왕 죽어서 다른 새로운 왕 생겨요. 그래 새로운 왕 없어지기를 하고 자기가 다시 왕 되고 싶어서 노력했을 때 이 문제가 아니까 이 부인이 좀 참고 너리 훌륭한 왕비다라라서 <clears throat> 7일 구해주겠습니다. 7일 동안 좋은 손업 공덕들이 쌓아가라. <clears throat> 이 왕궁에 있는 거로 자기 왕궁처럼 마음대로 살아. 약속 지키라. 7일 후에 죽어야 합니다. 그래서 콩보시들이 하고 이 지금까지 이내 이 절에 우법다라고 삼장이 번역해니 시네 우리 미얀마로 완벽하게 삼장이 번역해니 시네 모시고 이 절에 살았어요. 그래서 이 스님 조에 계속 가고 있고 마지막 너 이 뭐 산속입니까? 사람들이 주는 자리.
사람들이 주는 차례. 네, 저쪽 가야 한 사용자 가야 한 때 오후에 스님한테 가서 스님 저 가야 합니다.
사형장.
7일 동안 하나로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방모로 안 했어요. 평생도 방모 안 했어요. 이 절만 받고 그냥 좀 3장만 번역하고 있어요. 이거를 보고 이거를မြန်မာ사람들이 신심입니다. 어떤 나라로 이거 참지 못한 일입니다. 마지막 가기 전에만 메뉴 이름도 불고 편안한 게로 아닙니다. 이렇게 지혜로운 생에 안 좋은 결과 받는 것이 좋은 기회이다. 좋은 기회이다.
좋은 기회이다.
네, 이 이야기만 했어요.
아, 삼장법사.
네. 안 좋은 결과 받아야 한 것이 무엇입니까? 좋은 기회이다.
좋은 기회이다.
이렇게 지혜롭지 않은 때에 이 결과 받으면 다시 수원할 거예요. 나를 주면 다음 생 너를 다시 내가 뭐예요?
죽여.
해칠 거야, 이길 거야며 다음 생 다음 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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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뭐 할 거예요?
계속.
네, 괴롭힐 거예요. 지금은 과거에 내 잘못 없이다. 현재로 내 잘못 없이다 라고 자기 잘못 없이다 라고만 지혜롭게 생각하면 앞으로 미래에 이렇게 문제들이 없어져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Very lucky. 한국말로 무엇입니까?
행운, 행운, 행운.
어? 행운이다. 그래 완비 진짜 기뻐요. 야, 시간 있을 때 이렇게 방문하면 이 절이 금도 하려고 지금도 시간 없어서 가야 합니다. 라고 웃어서 죽어요. 아우, 네.
웃으면서.
울어서 주지 않습니다. 웃어서 죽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안 좋은 결과를 받고 적들하고 함께 있어로 유명한 주의력으로 우리 보살처럼 너 주지 마! 가 주십시오. 내가 해줍니다. 누가 기뻐요? 네, 그럼 후회하세요. 끝났습니다.
자, 76쪽 펴주세요.
됐습니다.
이담이 뽕냐 아서와 그냥 와한 호두
이담의 분야 아사와카야와 호두.
나의 손업 공덕기로 모든 번뇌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합니다.
나의 선업 공덕으로 모든 번뇌에서 벗어나기를
보살님 책에 있는 이야기 말로 회향하세요. 길게 하세요. 네.
<clears throat> 이담의 분양을 처음부터?
아닙니다. 좀 네, 회향 처음부터 몇 조부터 이제 시작하세요.
네. 76쪽 펴주세요. 공덕회향. 이마스밍 위아레짜라메 아디와타 짜테와타 아누모디트와 이망 पु냐ଂ 라칸두 지나사사낭 에타와타 짜메 삼바타 पु냐삼파다 사페 데와 사페 부타 사페 사타 아누모단투 사파 삼파티 시티야. 이다모냐티나 호투 시키타 혼투 냐타요. 이다모냐티나 호투 시키타 혼투 냐타요. 이다모냐티나 호투 수키타 혼투 냐타요. 이 사원과 승원에서 함께 사는 천신들이 선악공덕 나누시고 이 불법을 지키소서. 부족하게 쌓아나간 우리들의 선업공덕 모든 천신, 모든 존재, 모든 중생 나누소서. 그대들의 소망들이 부족하게 완성되길 우리들이 행한 선업 친족들과 조상들이 고루고루 나누소서. 행복하니 되옵소서. 발원회향. 이미나 पु냐카메나 마메 발라사마가모 사땅 사마가모 호투 야와니바나파티야. 이다메 पु냐 아사와카야와항 호투. 이다메 पु냐 니바나사 빠짜요 호투. 마마 पु냐바강 사파사타낭 가제미 테사페 헤사마 무냐바강 라반두. 이와 같이 내가 행한 선업행의 조건으로 어리석은 존재들과 만나는 일 사라지길, 지혜로운 존재들과 함께하는 복 얻으며 열반이란 행복까지 장애 없이 도달하길. 이와 같은 나의 선업 모든 번뇌 연연되어 모든 번뇌 소멸하는 니바나에 축복되길. 내가 행한 모든 선업 존재들께 나눕니다. 내가 나눈 선업이 고루고루 나누소서. 삼보의 공덕과 함께 자애를 펼치겠습니다. <coughs> 바와투 사파 망갈랑 라칸투 사파 데와타 사파 부타누바웨나 사다수키 바완투테. 모든 종류 축복들이 그대들과 함께하길. 위신 있고 능력 있는 모든 종류 천신들이 그대들을 늘 언제나 지켜주고 보호하길. 존귀하신 부처님의 위협 쓰신 공덕으로 그대들이 늘 언제나 행복하니 되어지길. 바와투 사파 망갈랑 라칸투 사파 데와타 사파담마누바웨나 사다수키 바완투테. 모든 종류 축복들이 그대들과 함께하길. 위신 있고 능력 있는 모든 종류 천신들이 그대들을 늘 언제나 지켜주고 보호하길. 세존께서 설해주신 높은 법의 공덕으로 그대들이 늘 언제나 행복하니 되어지길. 바와투 사파 망갈랑 라칸투 사파 데와타 사파 상가누바웨나 사다수키 바완투테. 모든 종류 축복들이 그대들과 함께하길. 위신 있고 능력 있는 모든 종류 천신들이 그대들을 늘 언제나 지켜주고 보호하길. 부처님의 아들이신 성인상가 공덕으로 그대들이 늘 언제나 행복하니 되어지길. 모든 존재들에게 연민심을 펼치겠습니다. 두카빠타짜니 두카 바야빠타짜니 빠야 수카빠타짜니 소카 온두 사베 비바니노. 두카빠타짜니 두카 바야빠타짜니 빠야 소카빠타짜니 소카 온두 사베 비바니노. 두카빠타짜니 두카 바야빠타짜니 빠야 소카빠타짜니 소카 Hontu sabbe pāṇino. 고통받는 모든 존재 고통에서 벗어나길, 위험처한 모든 존재 위험에서 벗어나길, 근심 있는 모든 존재 근심에서 벗어나길. 불법의 존속을 기원합니다. 사사나 지랑기타투 부다 사사나 지랑기타투 부다 사사나 지랑기타투. 불법이라 불리우는 법과 율의 가르침이 오랜 세월 훼손 없이 존속하여 보내주소서. 사두 사두 사두. 선배 올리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 평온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